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추운 겨울에 저희 은혜교회가 태동이 됐습니다. 천막에서부터 시작한 교회가 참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그리고 지하실을 전전하고 성도 삼십여 명의 교회가 성장되기까지는 이 년 넘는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그런데도 참 목회가 쉽지 않았던 것은 제가 은사에 심취해서 성령의 은사를 많이 강조했기 때문이고, 또 많은 성도들이 성령의 은사에 심취는 했지만 정작 성령의 품성을 담지는 못했죠. 그래서 교회에는 많은 갈등이 있었습니다. 심방도 많이 다녔고 어려움도 많았죠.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도 후반부에 목회를 그만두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원에 올라갔죠. 이미 마음에는 목회를 포기하려는 마음을 결단했기 때문에 기도도 잘 나오지 않았고 결과는 뭐 이미 결정된 것이었습니다만은 금식하다가 좀 힘이 들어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에 제 눈에 들어왔던 독특한 단어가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께서 가르쳤다라는 단어였습니다. 저는 기사와 능력, 하나님의 치유와 권능, 이것만 관심이 많았는데 어떤 제가 관점이 좀 잘못된 거였죠. 그러나 전혀 다른 관점으로 가르쳤다라는 낱말이 제 마음에 들어와서 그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서를 끝내갈 무렵에 동그라미를 비교해 봤더니 한 구 대 일 정도, 가르쳤다가 아홉 번이면 기사와 권능은 한 번. 그 기사와 권능도 가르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었다는 것을 나중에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목회를 포기하려다가 마음먹은 것은 가르쳐야 되겠다라는 확신이었습니다. 그래서 내려와서 여러 가지 씨씨의 텐스텝이라든지 내비게이터라든지 이런 교재들을 짜집기해서 교육을 했습니다. 일 년 만에 결과는 참담했죠. 남겨진 한 사람이 바로 제 아내뿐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실패처럼 보이지만 저는 마음에 새로운 그 도약을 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가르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인 것을 알게 된 거죠.
이 사람이 쓴 책 가운데 유명한 책이 왜 착한 사람에게 고난이 올까 하는 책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모집을 해서 그때부터는 두 사람, 네 사람 이렇게 조금씩 제자의 수가 더하기 시작했는데, 어, 제가 이제 팔십팔 년 후반부에 사랑의교회를 만나게 됩니다.
세상에 악한 사람에게.
평신도를 깨운다라는 책을 통해서 이미 제 마음에 비전이 싹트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제가 그 당시 백석대학원을 다녔는데 월요일마다 학교에 가면 먼저 강남 사랑의 교회를 방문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기도도 하고 느낌을 가슴에 담았죠. 그리고는 제자훈련 교재, 그때는 이제 카피해서 나눠줬을 텐데 그걸 제가 하나씩 이렇게 입수를 해서 나름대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 제자훈련 사역을 어, 평신도를 깨운다와 맞물려서 옥한흠 목사님의 이 광인론 그리고 한 사람 철학에 대해서 집중하게 됐고, 이미 걸어가신 그 길을 걷는다는 것은 굉장히 제게는 좋은 일이었고요. 또 제 목회를 한번 점검할 수 있는 소중한 계기가 됐습니다.
그렇다고 뭐 우리가 전철간에서 막 사람한테 삿대질해가면서 좀 이렇게 좀 지나친 분들처럼 하자는 건 절대 아니죠. 그건 잘못된 거죠.
다시 하다가 이제 구십이 년도에 제가 칼세미나에 처음 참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 해보고 검증하기 위해서 참석한 거죠. 그리고 확신을 다시 가졌습니다. 이 길밖에는 주님의 목적이 없다는 것을 알고 그때부터 끊임없이 제자훈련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많은 동역자들이 세워지게 됐고 지금도 많은 동역자들이 함께 주님을 섬기는 그런 교회가 되고 있죠. 저희 교회 슬로건은 평신도는 없다인데 모두가 동역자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함께 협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갈망을 가지고 끊임없이 지금도 부름받은 특권뿐 아니라 보냄받은 목적 앞에 응답하려는 소명감에 휩싸여서 헌신하는 그런 공동체, 이렇게 이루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어젯밤에 몇 시에 퇴근하셨습니까? 오늘 다 드신 거네? <laughs> 열두 시 반에 문 닫고 집에 가시면? 예, 남성 제자반이 새벽 네 시에 모이는 것은 벌써 한 이십 년 가까이 됩니다. 근데 왜냐하면 처음에 남성 제자반을 저희가 모집해서 시작을 해봤는데 한두 주 지나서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어, 퇴근 시간이 다 달라요. 그리고 대부분 이 서울 생활권이다 보니까 출퇴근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는 뭐 아홉 시 넘고 열 시 돼서 오는 사람들이 많고요. 또 인천 지역이 이제 남동공단이라는 동양 최대 공단이 지금은 많이 사양길에 접어들었는데 이곳은 하루에 이 교대, 삼 교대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녁 시간에 맞추신 사람이 그렇게 많지를 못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내보니까 새벽 네 시면 저녁 일을 했던 사람도 퇴근할 수 있고, 어, 그래서 모두 모일 수 있는 시간이다 생각돼서 새벽 네 시에 모였습니다. 그때부터는 뭐 다 잘 모이더라고요. 좀 피곤한 게 이제 어려움이긴 하지만 잘 모이고 있습니다.
목사든 장로님들이 간에 어떤 것이든 고급스러운 일이 없고 저급스러운 일도 없다. 영혼을 살리는 일은 다 존귀하고 교회를 섬기는 건 다 존귀하다는 것이 저희의 슬로건이기 때문에 항상 사무치려고 애를 많이 쓰지요. 음, 저희 장로님들도 당회실도 없습니다만은 뭐 전혀 거기에 대해서 거부감 갖지 않고 여전히 많이 헌신해 주시고 섬겨 주시니까.
보고 집중해 주세요. 집중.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은
에스엘이라는 용어를 많이 씁니다. 에스엘, 스태프 리더라는 뜻인데 스태프 리더하고 스텝 리더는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스태프 리더는 어떤 기능을 가진 하나의 그, 어, 인도자를 말한다면 저희가 말하는 스텝 리더는 한 발자국 앞서가는 사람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발걸음을 인도하는 사람, 그런 뜻이 있어서 이것이 어떤 그 사람들의 타이틀이기보다는 또 권위를 주는 어떤 직급이기보다는 그 사람들의 사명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먼저 앞서가고 먼저 등을 보여주고 뒷사람이 그렇게 따라오도록 돕는 그런 역할을 제가 많이 강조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용어는 또 동역자인데, 동역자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목적을 위해서 함께 생명을 나누고 서로 간에 보조를 맞추고 격려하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동역자란 말을 많이 씁니다. 함께 십자가를 메고 함께 걸어가는 그런 존재, 같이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그런 의미, 그 의미를 제가 부여하죠. 동역자. 이 아이들이 정말 예수의 제자처럼 자라납니다. 영성훈련이라든지 또 철저하게 신앙 안에서 성장하고 또 실력도 전혀 학원 생활 안 하고 아카데미에서만 생활을 해도 충분히 이 아이들이 대학 갈 수 있고 또 꿈을 펼칠 수 있는 만큼 그런 교육이 계속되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많은 선생님들이 함께 동역하면서 우리 차세대를 위한 리더들을 세우기 위해서 지금 그리스 아카데미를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아직 안 왔네, 그죠?
그래요?
네. 팀장님이세요. <laughs> 근데 너무 젊고 아주 잘하신대요.
어, 어,
많이 이용해 주세요. <laughs> 예, 그, 어, 신혼이고, 예, 그런데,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저희 아이들 이름이 심은솔이라 했어요.
네.
공부를 시키게 됐는데 아빠는 이제.
하나님의 가슴을 가지고 평신도들이지만 정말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그런 진 면목을 드러내는 교회 하나 정도로는 우리가 존재도 좋지 않습니까? 라는 의견을 누가 냈어요. 그게 제 마음에 정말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평신도는 훈련해서 동역자를 세우긴 하지만 어, 교역자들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또다시 어, 움직여지는 모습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더라도 할 수 있다는 것을 한번 드러내는 것도 존귀함일까 싶어서 저희가 그때부터 이제 마음에 결단하고 한번 해보고 있는 건데 아직까지는 그런 대로 그냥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교역자가 안 계신 것이지 저희가 부교역자 무용론을 주장한다든지 어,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도 어, 밝히고 싶은 얘기죠.
창세기 십사 장 하나님께서 나를 진노하신 역사를 우리에게는 엘샤다이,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통해서 아빠, 아버지로 부름받기를 원해서 이것만큼 그분의 가슴속에 사무치는 이름이 없는 거예요. 경이로운 거예요. 아기를 낳은 우리 젊은 부부들이 아이를 키우면서 그 아이가 입술을 열어서 엄마, 아빠 그러면 그냥 까무라치는 거예요. 하면서 존귀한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어, 제자훈련은 반드시 해야만 됩니다.
벌써 성립하네요. 응?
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로 존재하는 것처럼 제자훈련도 반드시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노하우가 다양하겠습니다만은 결국 내 방식은 스스로 깨우쳐야만 가능한 거예요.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해나가면서 그 방식도 알아간다는 것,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 저희도 삼십 명 성도일 때 열여섯 분을 처음에 뽑아서 했는데 마지막 졸업한 사람은 제 아내 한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제 인생에서 제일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왜냐하면 제 마음에 제자훈련은 이런 것이라는 것, 왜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부르셨는가에 대한 그 소수의 가치도 알게 됐고요. 또 그런 걸로 인해서 어떤 부흥이 사람의 수만 아니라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슴 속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그 목적이라는 것, 그리고 그들이 경험하는 존귀함이라는 것도 제가 알게 됐죠. 그래서 제자훈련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 하면 그 속에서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풍성하다는 것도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번아웃 될 것 같은 그런 삶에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서 어, 요번에 갔다 와서 충전해서 다시 어, 더 은혜로, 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저는 어, 성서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갔다 와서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그 감동과 은혜로 정말 더욱 헌신하고 <laughs> 애들도 잘 키우고 어, 그러겠습니다.
음, 터키로 가고요. 터키로 가서 이제 그리스, 그리스에서 이제 이태리, 베네치아. 지금은 조금 긴장돼요. 긴장되고 설레기도 하고, 어, 거기에서 다들 준비는 안 돼 있지만 그래도 또한 주실 은혜들을 기대하면서 어, 기대감에 조금 설레기도 해요.
이제 우리 순원들이나 또 우리 공동체 성도님들께 이렇게 그 받고 온 은혜를 많이 이렇게 좀, 예, 그런 영향력을 끼치고도 싶고 그런 걸 많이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레고 예, <laughs> 기대됩니다.
아이고, 이거 아, 늦기는 했는데. 복잡은 뭐.
우리 동역자들이 가슴 속에 이 성서지를 통해서 두 가지를 담습니다. 첫째는 주님의 사역과 사도들의 모든 헌신들, 그리고 내가 얼마나 존귀한가. 그래서 슬로건이 성지는 없다. 그러나 성지는 있다. 그러니까 예전에 모든 성지는 다 무너져 갔지만 우리 삶 자체가 성지가 되는 의미가 이제 선언된 거죠.
설레기도 하고 기대감도 있고 은혜 받을 많이 그런 기대감이 좀 있어요. 음, 가족들도 걱정되기도 하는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성서지리 기대함이 많았거든요. 하나님의 은혜 많이 누리고.